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 신앙이라는 것은 사실 그 삶의 자세와 태도가 눈에 보이지 아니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을 볼 때 그 깊은 의미, 그러니까 신앙의 깊은 내면이 잘 보이지 않고 일단 그 사람의 행동이 보이는 거죠. 그러므로 신앙의 모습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고 사실 우리가 그것을 외적으로 판단하기 쉽지가 아니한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래서 외를 보지 않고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 민수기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 민수기는 말 그대로 백성들을 계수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한다는 것은 조직이 정비되어서 백성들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행정체계가 잡혀져 간다 이러한 뜻입니다. 이 말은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조건 이제 출애굽하고 마는데 이제는 그들이 조직이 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관리하는 백부장, 천부장 이런 부분들이 세워지고 그래서 그들의 삶이 관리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출애굽한 백성들의 규모를 우리가 감히 짐작하지 못하니까 그냥 일부 사람들이 떼말려 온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 적어도 200만 명이나 300만 명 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 있을 때 이들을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면 참 쉽지가 않겠죠. 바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모세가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세에게 제사장 이드로가 결국 지혜를 줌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을 이렇게 나누고 그 사람들을 또 제대로 평가할 수 있도록 또 그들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지파별로 나누어서 이렇게 통제하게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그 특별한 자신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구원해낸 그 하나님이 그 여호와가 자기들과 함께한다는 사실에 대한 긍지도 있고, 그리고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그러한 모습, 광야 40년을 통해서 그들은 그 같은 체험을 한 세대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보면 항상 불순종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출애굽함으로 말미암아서 종되었던 곳에서 자유롭게 되었지만 아직도 가끔 성경에 보면 애굽의 고기가마를 그리워했고 부추와 마늘과 양념을 그리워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상징적으로 표현된, 즉 고기가마 또는 풍요죠. 애굽에서는 풍요가 있었지만 광야는 사실 건조한 곳이고 메마른 곳이라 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곳인데 이 반석의 물을 통해서 그리고 이 만나라는 특별한 음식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먹게 하셨을 뿐 아니라 결국 메추라기를 통해서도 그들의 고기 먹고 싶은 욕구를 해결해 주셨는데 사실 그거 외에는 다른 먹을 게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먹는 즐거움이라는 게 없는 광야 생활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실 광야에서 무슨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40년 동안 뭐하고 살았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만나를 거두고 나서 성막을 바라보고 구름 기둥이 그대로 내려앉아 있으면 짐을 그대로 놔두고 생활을 했을 텐데 그 생활하는 동안 40년 동안 무엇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 감히 짐작이 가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하루, 어떤 때는 일주일, 어떤 때는 한 달 텐트를 설치하고 풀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그들에게 계속되었던 것을 볼 수 있고 그들의 행진하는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보면 이게 바로 군사훈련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군사훈련이 그렇죠. 야전에서 텐트 풀고 야영하고 그리고 일어나서 가고 하는데 그 나머지 기간 동안 뭐 했겠는가? 다양한 모습들이 있는데 전투를 앞두고 있었고 또 그런 일이 있어서 군사훈련들, 자기들이 자위하고 방어하는 다양한 훈련들, 성경에 불필요한 것들을 기록을 안 했을 뿐이지 사실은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아이들은 뭐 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유희가 있고 놀이가 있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광야 생활에 그냥 가만히 눈 뜨고 만나 먹고 잠자고 일어나는 거 아니라 생활이 이루어졌던 거예요. 공동체 생활이 이루어졌던 그러한 모습이 있고, 그 내용 속에서 보면 함께 따라온 수다한 잡족들이 맨날 불평했다, 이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1세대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겠다 그러면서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원망하던 세대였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다 엎드러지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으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은 결국 민수기 21장은 후반기인데 그런 면에서 보면 또 다른 세대, 광야에서 자라나는 세대들의 불평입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 따라 나온 수다한 잡족들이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민수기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들이 광야 40년 동안 먹고 살았습니다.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그들이 먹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나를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한 가지 음식만을 40년 동안 먹고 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만나라는 완전 식품을 그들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발도 부르지 않고 결국 신발도 헤어지지 아니하고 옷도 헤어지지 아니하는 상황, 그리고 그들의 영양 결핍으로 인해서 그들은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해서 전투를 치러야 될 텐데 전투 치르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체력을 유지해 주셨던 것을 보면 참 이것은 신비한 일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같이 불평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시편 78편을 보면 저희가 광야에서 그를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게 함이 몇 번인고 저희가 돌이켜 하나님을 제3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격동하였도다. 광야 생활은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훈련하는 훈련학교 과정이기도 했지만 끊임없이 그들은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격동하고 시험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러한 불신앙이죠. 불순종을 <clears throat> 책망하고 경고를 합니다. 이사야도 그랬지만 예레미야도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뢰하는도다. 너희가 도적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쫓으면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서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적의 굴혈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고 너희가 말한 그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과 그들의 생활에 괴리가 있었다는 사실을 책망받은 것이죠. 오늘 우리의 예배 생활과 우리의 삶은 그런 면에서 조화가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는 그래서 신약의 교회를 향해서 경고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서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래서 결국 그들의 순종, 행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거룩한 하나님을 따른다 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은 불순종하는 모습들, 불평하는 모습들이 있는 거죠. 일단은 불순종이라고 앞서서 이들의 불순종이 앞서서 먼저 그들에게 나온 건 불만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들은 출애굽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행하게 했을 때 그들에게 분명하게 교육한 것이 있었습니다. 가나안을 정탐하고자 했을 때 그것을 허락했고 정탐한 선평을 한 사람들과 악평을 한 사람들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믿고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그래서 갈렙이 주장한 것처럼 우리가 올라가자 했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대합니다. 그래서 그 불순종한 것을 인해서 그들이 가나안을 염탐한 40일 동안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것을 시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자신들이 광야에 40년이 있는지를 분명히 그들의 부모들로부터 또 지도자로부터 들어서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현 상황이 불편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 상황이 불편하죠. 불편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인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 원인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시도보다는 현 상황에 대한 타개책만을 생각한다면 광야의 이스라엘과 다를 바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우리가 형통하지 못하고 평안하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같은 은혜 주심에 대해서 어떻게 사모함으로 문제가 해결될 것인지를 주님께서는 구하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동행하는 자에게 그 발길이 형통하도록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참으로 그 평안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도 우리가 만약 그렇지 못했다면 우리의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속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불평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나님이 친히 주고 40년 동안 그들이 지금 십수년 동안 먹고 마셨던 이것을 불평하면서 이 하찮은 음식이라 하고 하나님이 내리신 이 만나와 물에 대해서 불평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불뱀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죽은 자가 많은지라. 그들은 결국 아픔을 겪고 나서 하나님의 징계를 겪고 나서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이 뱀들을 물러가게 해달라는 요청을 통해서 모세가 불뱀의 형상을 만든 놋뱀을 만들고 높이 들어서 결국 그것을 바라보는 모든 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보면 살리라. 그런데 광야에서 이 놋뱀을 들 것처럼 인자도 높이 들리었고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면 모두가 살리라는 약속의 말씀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참 재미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면 이 광야에서 불뱀을 통해서 하나님은 징계하셨고 불뱀을 통해서 결국 믿음을 회복합니다. 하나님의 결국 전능하심을 깨닫게 되고 그들은 다시 순종하며 광야 길을 행하게 되는데 광야를 넘어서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 행태는 어땠는가? 이 불뱀의 상징인 놋뱀을 신앙화합니다. 그것을 경배하고 그것을 향해서 향을 사르고 예배하는 분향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특별한 불순종의 상징으로서 그것을 보여줬고 그것을 순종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법궤 속에 넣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서 제사장적인 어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 정통성에 대한 부분이죠. 하나님이 지정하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에 대한 바른 순종을 요구하셨고 그리고 모세 십계명의 두 돌판을 넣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불뱀 사건도 놀라운 사건이라 이 불뱀도 법궤에 넣었으면 좋을 텐데 왜 법궤에 넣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하지 않으셨는데 이 이스라엘 상황을 보면 이스라엘의 이 범죄성 또는 종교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 그들이 광야에서 살아났다는 놀라운 증거라는 것, 여호와의 라파, 치료하는 여호와를 상징하는 존재가 된 것을 인해서 결국 이것에 대해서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는 것을 인해서 계명을 받을 때 40일 동안이나 내려오지 않자 모세가 산에서 죽었을 것이라. 그들은 산을 바라보니까 구름이 빽빽하고 우레가 울리고 그들의 두려움 가운데 있는 모습 보니까 감히 올라가지도 못하면서 모세가 저기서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군대장 하나 장관을 세워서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금붙이를 모아서 아론에게 주고 결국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가 섬기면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그러면서 그것을 받들면서 뛰놀며 잔치를 벌렸다. 이 제사, 이 뛰놀았다는 얘기는 제사드렸다는 당시의 고대의 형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금송아지는 애굽에서 그들이 섬겼던 신들 중에 하나는 야누스라는 신입니다. 결국 농경의 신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농경할 때 필요한 송아지, 소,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근데 그들의 이 모세가 내려와서 질책할 때 그들의 변명은 뭡니까? 그것을 불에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나왔더라. 이 들으면 정말 우스운 이야기인데 그들의 종교성을 말하는 거죠. 그들이 만드는 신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러한 종교성의 부분인데, 그런데 죽다가 살아난 그들이 불뱀, 그 형상대로 만들어진 놋뱀을 분향하기 시작한 것이죠. 기적의 상징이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못마땅하게 여기셨고, 그것이 어떻게 문제가 됩니까? 히스기야 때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이 지방에 있는 모든 산당을 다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이 놋뱀을 깨뜨려서 재를 만들어서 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잘못된 신앙으로 가는 것에 대한 개혁을 하고 바로잡는데 상징적인 존재가 바로 이 놋뱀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놋뱀이 높이 들려야 될 것이다. 그것이 상징받아야 되고 섬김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놋뱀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이 계획과 그 섭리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 자체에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그것이 섬겨졌는지 이해가 되시죠? 여호와 라파를 상징하는 그러한 것이니까 아프면 어떻습니까? 놋뱀을 찾아가서 기도하는 것. 놋뱀을 낳고 그 앞에서 기도하는 것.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이스라엘의 신앙의 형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효과가 나타난 그 성물을 바라보면서 성물의 효과를 기대하는 것. 이것이 종교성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혹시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부분들은 없는지 경고하시는 것이 이 메시지 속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로마서 1장 23절은 그 같은 이스라엘의 신앙의 형태에 대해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결국 이 아피스라는 이러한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겼던 이스라엘과 오늘날 우리가 어떤 특별한 이 우리가 경험한 것, 신앙적 경험한 것이 우선적이 됨으로 말미암아서 문제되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들이 실제 고린도 교회에 많이 있었습니다. 은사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그것을 예언이라든지 방언이라든지 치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면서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다라고 말하면서 결국 이 복음 전파와 교제에 방해가 되는 모습들에 대해서 바울은 교훈하면서 이 좋은 은사, 가장 좋은 은사가 뭐냐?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바로 가진 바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건 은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은사를 통해서 교회가 하나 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건설되는 일을 위해서 유익하게 사용되지 않고 자기 교만과 또 어떤 이 종교성을 위해서 사용하게 된다면 문제가 될 것을 경고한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직도 죄와 허물로 온전해지지 못한 우리의 모습은 종교성이 있어서 자꾸 곁길로 가는 모습들을 보여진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출애굽 직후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과 같이 다시 한번 이 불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순종과 그리고 치유하시는 분이 여호와라는 사실, 이 불뱀이 치료한 게 아니죠. 그것을 바라보면 살리라 하셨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만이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불뱀의 효과가 있었다면 불뱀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안수하고 다니면 되겠죠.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누구든지 장대에 높이 달고 불뱀을 바라보라고 그랬어요. 그 믿음이 100% 믿음을 가지고 신뢰를 하면서 불뱀 바라보면 정말 나을 거야 하면서 그런 단단한 믿음을 가지고 본 사람도 나았고, 설마 그러겠어, 그러나 얘기한 거니까 한번 보자 하고 그렇게 본 사람도 있지 않았겠는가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본자는 살더라. 본자는 살리라 말하고 또 본자가 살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말씀에 대한 순종과 그리고 이 상징적인 종교성이 아닌 실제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을 통해서는 너희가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다 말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불뱀 사건을 통해서 구원받은 것은 치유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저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으로 구원받은 것. 그래서 구원은 은혜의 선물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이지 공을 세워야 구원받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결국 이 야누스 또는 아피스라고 말하는 이 금송아지 신앙처럼 우리의 종교성적인 이 타성에 젖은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택한 백성이라는 이러한 특권의식을 가지고 살면서 문제가 됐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고 교회 출석하고 그리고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택한 백성이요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라고 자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의 행위는 아직도 옛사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이 있지 않느냐인지 한번 돌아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이 굉장히 저급한 욕구죠. 우리 여기 먹을 것 없다, 물도 없다 하고 불평하는 모습. 그래서 애굽에서 먹었던 이 여러 가지 양념들과 향신료들, 그러한 즐기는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하신 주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는 한 번 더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광야는 임시로 거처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영원히 거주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은 그 광야의 훈련 기간을 통해서 가장 필요한 최소의 것만을 그들에게 잠시 제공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꿈은 어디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곳에서 풍족하게 누리도록 만들어 주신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는 훈련하고 잠시 참으면, 인내하면 이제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원하는 그 모든 것, 풍족함을 누리게 만들어 주실 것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으로 너희 평생 살다. 물론 우리 당대에는, 그 당대에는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소망을 분명하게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장의 불편함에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이 만나와 같은 말씀보다 이 자극성 있는 말씀으로 심미적인 감동을 욕구하는 이 종교적인 욕구에서 벗어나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의 평강과 희락이라 말씀하셨고, 주님은 친히 부활하시기 전도 그랬고 제자들을 향해서 부활하신 이후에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교제 코이노니아가 세상과 결별된 상태가 아니라 그 세상 안에서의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래서 흔히 말하는 세상과 구별된 수도원 생활이 교회 생활이 아니고 신앙 생활이 아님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주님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말씀하면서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또 에베소 2장을 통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교훈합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도 말씀을 따라 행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러한 일이 필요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온전하게 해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도 그 과정에서도 우리가 순종해야 될 모습들을 생각하고, 그러면서 광야에서 엎드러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불평할 때 모세가 중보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놓고도 광야에서 다 엎드려지게 했다는 것을 이방들이 알게 되면 어찌하겠습니까? 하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중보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대한 것들을 모든 민족들이 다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을 듣고 마음이 물처럼 녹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나 두려워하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러나 그들은 훈련의 학교로서 온전해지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는 허락지 아니하고 40년 동안 그들을 철저히 훈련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바로 그같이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제2세대의 순종자들이죠. 그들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뜻을 펼쳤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광야 생활, 인생은 광야 생활이며 지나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족하며 누릴 것이 아니라 우리는 훈련받으며 더 좋은 나라, 참으로 복된 나라를 향해서 가는 과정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명기 26장은 마지막에 모세가 마무리 설교를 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날 너를 자기의 보배로운 백성으로 인정하시고 또 그 모든 명령을 지키게 하리라 확언하셨은즉 여호와께서 너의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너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이스라엘 향해서 온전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지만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온전히 가나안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는 동안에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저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 이를 때까지 온전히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불평하던 백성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놋뱀을 높이 들게 하고 십자가의 그 공로로서 구원 얻게 하시는 그 주님의 거룩한 역사를 오늘 우리에게도 베푸셨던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불뱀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신앙의 분기점이 되었던 것처럼 놋뱀을 바라보는, 다시 한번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또 다른 분기점이 우리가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평안한 광야길을 소망하고 즐거운 광야길을 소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 백성들 참으로 광야 생활에 질리고 또한 피곤하고 힘든 과정 속에서 불평하였던 그들에게 불순종한 그들을 징계하시고 다시 한번 은혜와 소망을 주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불뱀이 참으로 그들을 진범했을 때 놋뱀을 통해서 십자가에 높이 달린 그 놋뱀을 통해서 그 백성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그 긍휼과 불순종한 자에게도 또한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모든 자가 믿는 자가 구원 얻는다고 하셨으니 참으로 그 구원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